안덕균복지나눔센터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칠일 희망나눔 도시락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오늘 봉사자분들이 아침 일찍부터 오셔서 음, 성북구 전 지역에 백가정으로 어, 나가는데 오늘 너무 맛있게 음식을 준비하고 계십니다. 음, 어제 고기하고 두부를 후원을 받아서 어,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의 메뉴는 맛있게 한 두부조림, 시금치나물, 돼지불고기, 음, 그리고 국산 김치. 음, 정말 맛있게 준비했습니다. 어르신들 이 도시락으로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 어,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고요. 안덕균 복지나눔센터는 나눔의 식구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나눔은 행동과 실천입니다. 감사합니다.